안녕하세요, 미스터원입니다. 한 1년 전쯤에 자신의 남자친구가 자기를 임신시키고 잠적했다고 저한테 연락했던 카밀 기억하시죠? 제가 그때 카밀의 영상을 올렸고 그 사건이 JTBC 사건 반장에 나올 정도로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제 구독자님이신 임시우님께서 카밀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어떻게든 도와주시려고 많은 노력을 하셨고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소송을 진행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임시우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카밀에 대한 황당함을 달래주러 용산에서 이곳 하남에 오고 있는 우리 둘째 딸 다은양입니다. 다은이 손 흔들어줘.
안녕하세요. 임시우입니다. 비키도 인사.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다름 아닌 카밀에 대해서 많은 격려와 지원 그리고 큰 박수로 축복을 빌어주었던 우리 미스터원 채널의 구독자, 후원자, 시청자분들, 이런 분들께 좀 사실을 말씀드리고 정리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현재 카밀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 있었는데요. 물론 소송도 작년 가을에 변호사 상담 이후에 올 초에 선임도 했습니다. 착수금도 이미 지급을 한 상태고요. 제가 원래 이제 3월 말경에 필리핀에 가서 아포스티유라는 공정증서 받아가지고 선임계를 제출해야 되는데, 뭐 약간 좀 일정이 뒤로 밀리던 그런 차에 카밀에 대해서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3월 30일 날 제 생일이었는데, 제 생일날 저희 딸들이 그러더라고요. 남자가 생긴 것 같다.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사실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밀에 대해서 격려와 사랑, 응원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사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카밀에게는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작년 9월 달부터 그 인연이 쭉 이어졌다고 하니까 저는 뭐 한 6개월 동안 사실 몰랐어요. 근데 저랑 약속을 했던 부분이 남자는 사귀지 말고 적어도 대한이가 커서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까지는 남자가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파트너는 절대 만들지 말라. 저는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카밀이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또 여러 가지로 해야 할 것들도 많고, 그렇지만 자기도 사랑이 필요하고 사랑받는 여자이고 싶다. 자기의 결정을 존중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기했습니다. 물론 너의 결정을 존중한다. 존중하는데 정말 또 다른 상처, 또 다시 네가 상처를 받는 걸 나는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한국인에 대한 정서, 이성적인 판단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SNS에서 제가 차단될 정도로 굉장히 예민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 결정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다만 예전처럼 제가 적극적으로 할 이유는 사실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카밀이 저희 큰딸하고 동갑이거든요. 생일도 같은. 저희 딸들도 말을 듣지 않으면 지원을 다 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자기들끼리 잘 하지만 카밀도 제 딸이기 때문에 말 안 듣는, 뭐 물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 카밀은 카밀의 인생이기 때문에 존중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소송을 이쯤에서 그냥 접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만 딸이기 때문에 대한이와 그 가족들 지원은 모르겠어요. 적어도 대한이나 공부 잘하는 카밀 동생은 용돈 정도는 제가 계속 줄 생각입니다. 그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후원을 자처한 연애를 하시는지 그 마음이 진심인지는 모르겠어요. 진심이길 바랍니다. 이 순간 제일 좋아할 사람은 그 이모 씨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모 씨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 놓지 마세요. 이미 변호사는 선임이 돼 있고, 카밀에 대한 새로운 남자친구가 원할 경우 제가 모든 자료를 넘겨줄 겁니다. 물론 변호사를 통해서 말이죠. 아무튼 여러분들께 이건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카밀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한국인의 정서, 여러 가지 상황들, 이성적인 판단을 해보게끔 제가 수차례, 아니 수십 차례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다. 여러분들께서 이 점을 분명히 이해를 좀 해 주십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분명히 이 영상이 나가고 난 이후에 댓글이 달릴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죽 써서 다른 개가, 여기 개 두 마리 있는데 이전 개, 지금 개 이렇게 되나요? 어쨌든 카밀은 현재 사랑하는 사람과 알콩달콩 이렇게 사랑을 쌓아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그만 소송을 내려놓는다. 필요한 경우에 카밀 남자친구한테 넘겨주겠다. 그리고 노파심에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좋은 마음을 가지고 후원하시는 건 정말 99.9%의 이 한국인들, 채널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후원자분, 구독자분 이럴 거라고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0.0001%에 해당하는 못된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고민하고 또 고민을 해봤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단 말이죠. 적어도 저한테 문자, 톡 이런 걸로도 알려주실 수 있었는데 왜 그걸 숨겨야만 했고, 어쨌든 나는 아빠로서 지금까지 할 도리는 다 했고 앞으로도 카밀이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대신에 앞으로 적어도 카밀과 대한이만큼은 당신이 책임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두서없이 말을 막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미스터원을 존경하고 미스터원 채널을 굉장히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이런 쓸데없는 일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정말 사랑이라고 그러면 많은 분들에게 떳떳이 공개해야 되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는 개별적인 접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진심으로 카밀 축하한다. 카밀 축하하고 행복하길 바래.
행운을 빌어요, 카밀씨. Good luck, be happy.
카밀 good luck, be happy.
영상에서 보셨듯이 카밀에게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 상황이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카밀이 누군가의 사랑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카밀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제는 상처받지 말고 행복하기를 빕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비난과 억측은 자제 부탁드립니다. 카밀이 새로운 남자친구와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